자, 이번 러시안 스타일로 팔 잡겠습니다. 자, 상대방이 팔 제 목 위로 올라오면요, 왼손으로 손목 잡아주시고 시선을 바깥쪽으로 내밀면서 오른손 팔꿈치 밀어줍니다. 그러면서 제 가슴 앞에 잡으실게요. 자, 여기서 하는 스타일인데 여기서 상대방이 제 왼쪽 팔꿈치 잡으러 올 겁니다. 이렇게 100% 거의 아는 사람은요. 자, 다시. 자, 상대방이 목 위로 올랐을 때 러시안 스타일로 잡습니다. 올라올 때 오른손 놓으면서 왼손 놓고 같이 양손을 잡을게요. 양손 잡으면서 제 가슴 앞에 당길 겁니다. 당기시면서 순간적으로 제 오른다리가 들어가는데 깊게 들어가면서 허리를 아치를 만들어주세요. 활처럼 뒤로 제끼시면서 걸으셔야 돼요. 밭다리. 네, 씨름 밭다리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제 맞습니다. 놓는 순간 동시에.